안녕하세요, 민티저입니다. 오늘은 게임할 때 전기를 200W도 안 먹는 컴퓨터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그래서 그래픽카드도 제가 하나 샀어요. 요게 지금 아무도 안 사는 그래픽카드로 유명한 RTX 4060을 제가 샀습니다. 그리고 CPU는 제가 AMD에서 한 번 더 빌렸어요. 라이젠 5 7500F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개를 메인으로 해서요 만들 건데, 일단 계획한 게 가장 전기를 적게 먹는 거잖아요. 그래서 가장 최신의 미세 공정을 사용한 제품들로 골랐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미들급 제품들이 아무래도 전성비가 좀 균형이 잡혀 있으니까 골라봤어요. 다시 제가 산 거 좀 보여드리면은 RTX 4060 제가 산 건 이렇게 생겼습니다. 조텍 제품이고요. one fan만 달려있는 제품이고 지금 RTX 4060 중에서 제일 싸요. 근데 뭐 제일 싸가지고 산 건 아니고요. 조만간 요거 갖다가 이제 미니 PC 영상 만들 계획이 하나 있어가지고 겸사겸사 샀어요. 아무튼 보면은 이게 진짜 작아서 40만원씩이나 할 물건이 맞나 싶은 생각이 들긴 해요. 약간 겉모습만 보면은 예전에 GTX 1050 같은 거 그런 거 보는 느낌 들거든요. 진짜 전체적으로 가격이 좀 너무 많이 오르긴 했어요. 뭐 아무튼 기본 상태에서 전력 소모량이 얼마나 되는지 먼저 측정을 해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 사용한 부품들은 이렇게 되는데요. 앞으로 나올 게임 테스트 해상도는 이제 전부 full HD의 최고 옵션으로만 진행을 했고요. 보통 CPU랑 GPU가 전력 소모량의 대부분을 사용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기본 상태에서 CPU의 전력 소모량을 확인을 해봤는데 시네벤치 릴리즈 23을 10분 정도 돌렸을 때 이제 풀 로드 되어 있는 상태에서 CPU가 대략 90W 정도를 쓰더라고요. 이것만 봐도 이미 전력 소모량이 꽤 적다고 생각이 되잖아요. 보통은 GPU가 전기를 많이 먹는 편인데 요새는 CPU도 하이엔드로 가면 200W 넘게 먹는 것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CPU는 이미 적게 쓰고 있긴 한데 이 전력 사용량을 딱 반토막을 내봤어요. 전력 제한을 45W로 걸어 볼 건데요. 이러면은 어느 정도 성능이 나올까요? 이거 하려면은 바이오스에서 CPU PPT를 변경해 줘야 되는데 이게 CPU가 사용할 수 있는 전력의 상한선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거는 PBO 메뉴 하위 메뉴 안에 있는데요. 이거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건 MSI 보드지만 다른 보드들도 거의 비슷해요. 먼저 오버클럭 관련된 큰 메뉴로 들어오시면은 이제 고급 CPU 설정 항목이 있는데 여기로 다시 들어간 다음에 맨 위에 AMD overclocking으로 들어가시고요. 그리고 바로 나오는 PBO 메뉴로 다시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기본으로 이제 오토 설정이 되어 있는데 이거를 어드밴스드로 바꾸면은 이렇게 하위 메뉴가 또 나와요. 그 다음에 바로 아래 PBO limit을 매뉴얼로 바꿔줘요. 그러면 이렇게 전력 관련된 하위 메뉴가 또 나오는데 여기에 이제 PPT limit 있죠. 이거를 45로 바꾸면은 CPU가 이제 전력을 최대 45W까지만 쓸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랑 별개로 맨 아래 Curve Optimizer도 들어가서 이제 disable을 enable로 바꾸고 커브 사인을 네거티브로 변경한 다음에 맨 아래 커브 조정 값을 30으로 바꿔줬습니다. 그런데 이 커브 값은 CPU에 따라서 30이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어요.
이게 기본적으로 overclocking이랑 똑같은 개념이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30에서 불안정하면은 20으로 바꾸면 됩니다. 그리고 저장하고 재부팅을 해주는데요. 그러면은 이제 적용이 된 건데, 그래서 바로 제가 시네벤치 돌려봤거든요. 보시면은 진짜로 전력 사용량이 45W로 제한이 되어 있잖아요. 이 상태랑 이제 아까 기본 상태를 비교를 해보면은 전력이 반토막이 된 건 맞는데 그만큼 clock도 내려와서 원래 5GHz까지 찍던 게 3.8GHz가 됐습니다. 그리고 결과 점수는 원래는 14,058점에서 바꾼 다음에는 10,801점이 됐어요. 그래서 CPU를 100% 쓰는 환경에서는 이렇게 성능이 확 떨어지는 게 맞는데요. 게임 플레이 할 때는 CPU를 100%까지 쓰는 일이 많이 없으니까 이런 거를 해볼 의미가 있겠죠? 그래서 게임 중에 사이버펑크 하나로만 일단 비교를 해보면요. 왼쪽이 기본 상태고 오른쪽이 CPU 전력 제한 상태인데 양쪽 간의 프레임 차이가 없죠. 애초에 이제 CPU 사용량이 높지 않다 보니까 전력 제한을 안 해도 90W까지 쓰지를 않아요. 그래서 전력 제한 한 거랑 안 한 거랑 차이가 10W 정도밖에 안 나긴 하는데요. 중요한 건 이렇게 해도 프레임은 똑같이 나와요. 그러니까 요 정도 그래픽카드 등급에서는 CPU를 45W로 전력 제한을 해도요, 그래픽카드 로드율이 안 떨어진다는 건데 아마 그래픽카드 등급이 더 올라가면은 차이가 되게 많이 날 거예요. 그러면은 CPU는 이렇게 끝내고 다음은 그래픽카드도 전력 제한을 해볼 건데요. 일단 애프터버너라는 프로그램을 설치를 해야 되는데 구글에다가 검색하면은 바로 나오는 프로그램이니까 설치하는 거는 제가 생략을 할게요. 애프터버너를 켜면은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 왼쪽 아래에 커브 에디터라고 있거든요. 누르면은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X축이 전압이고 Y축이 동작 clock이에요. 그리고 지금 그려져 있는 현재 커브에서 한 점을 클릭을 하고 키보드에 Shift 키를 누르면서 내리면은 전체가 다 내려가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최고 동작 clock을 저는 2.2GHz로 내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850MV에서도 최고 clock까지 동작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올려줬는데요. 이렇게 한 점만 올리고 나서 창을 껐다가 다시 켜보면요, 이제 올린 지점 이상의 전압들은 쭉 같은 최고 clock으로 동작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면은 당연히 기본 상태보다 성능이 떨어지는 방향이에요. 일단 clock을 기본 상태보다 훨씬 많이 내렸기 때문에 당연히 떨어지는데 기본 상태랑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똑같이 사이버펑크 보시면은 왼쪽이 기본 상태고 오른쪽이 CPU랑 GPU 전력 제한 상태인데요. 확실히 프레임은 이제 평균 기준으로 10 정도 떨어졌어요. 그런데 그만큼 전력이랑 온도도 떨어졌어요.
CPU는 원래 59도에서 51도로 낮아졌고요. GPU는 64도에서 52도로 낮아졌습니다. RTX 4060이 애초에 등급이 높지 않다 보니까 64도 정도도 뭐 나쁘지 않은데 52도면은 더 많이 낮아졌죠? 이게 one fan 제품인데도 엄청 낮아졌어요. 그리고 전력 소모량은 기존에는 이제 114W로 측정이 됐는데 전력 제한 이후에는 85W라서 30W가 줄었어요. 그런데 요즘에 말이 좀 있는 게 RTX 4060이 표기 전력보다 실제로는 더 많이 전력을 먹고 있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전력계에서는 어떻게 측정되는지 확인을 해봤는데요. 이렇게 생긴 전력계로 측정을 했어요. 이게 이쪽을 이제 멀티탭에다가 꽂고 이쪽에다가 콘센트를 꽂아서 이제 본체에 이제 꽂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본체가 사용하고 있는 전력이 여기 화면에 표시가 돼요. 지금 보시면은 요게 지금 CPU는 전력 제한을 해놓고요. GPU는 전력 제한을 안 해놓은 상태에서 측정을 한 거예요. 게임 화면상에서는 CPU랑 GPU 합쳐서 160W 정도 먹는 걸로 나오는데요. 실제 소모량은 220W 정도 됩니다. 물론 이게 여기 실제 소모량에는 메인보드랑 뭐 램이나 보드 칩셋이나 SSD 뭐 이런 거 먹는 전력도 다 들어가 있으니까 실제 소모량이 더 높은 게 당연하긴 한데, 뭐 CPU랑 GPU 빼고 나머지 자잘한 것들을 다 합쳐봤자 총 다 해서 30W도 안 될 것 같거든요. 그런데 측정되는 값은 그 이상으로 나오고 있긴 합니다. 그래서 이게 뭔가 싶긴 한데, 근데 또 상품 상세 설명을 보면은 여기 보시면은 boost clock이 2460MHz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게임 화면에서는 막 2700까지도 올라가거든요. 아무래도 이렇게 clock이 더 부스트가 되기 때문에 전력 소모도 더 많이 하는 것 같기는 해요. 아무튼 GPU의 기본 상태에선 이랬었는데 이제 전력 제한을 하니까 대략 170W 정도로 줄었어요. 그러니까 컴퓨터 한 대에서 게임을 할 때 쓰는 실제 총 전력이 170W라는 거예요. 와, 이 정도면은 진짜 조금 쓰는 거 맞죠? 요즘에는 뭐 하도 고성능의 고사양 그래픽카드를 쓰다 보니까 170W 정도면은 고사양 그래픽카드 하나가 쓰는 전력보다도 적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전력 제한 전후로 성능 비교를 해봤는데요. 왼쪽에 세 개는 게이밍 프레임이고 이제 오른쪽은 전력 사용량인데 아까 제가 실제 전력계에 나온 수치를 적은 거예요. 일단 세 개 게임 모두 기본 대비 프레임이 한 15% 줄었어요. 그런데 사용 전력을 보면은 35%가 줄었습니다. 그래서 프레임 줄어든 거 대비 전력 감소 효과가 좀 확실하죠. 그래서 결국 시스템 총 사용 전력이 200W가 안 되게 줄어들었어요. 요즘 파워 서플라이들 보면은 기본이 이제 500W부터 시작하는데 요거는 이제 500W로도 완전 널널하겠죠. 그리고 이 작업을 고사양 카드에다가 하면은 더 효과가 좋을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기본 상태가 230W인 게 더 신기하다.